오늘 저는 말라기 4장 1절 3절 말씀을 통해서 외양간을 비추는 빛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외양간을 비추는 빛. 구약 성경의 마지막 책이 오늘 본문 이 말라기서죠. 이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예수님 오실 때까지의 그 신구약 중간기, 약 400년이 넘도록 하나님께서 이 기간에는 말씀을 주시지 않고 또 선지자를 보내시지 않고 또 계시가 없었던 그런 시기였어요. 그래서 이 신구약 중간기를 가리켜서 암흑시기다, 또 침묵의 기간이다, 이렇게 말을 하죠. 침묵의 기간이다. 특히 오늘의 본문에서는요, 그런 캄캄한 밤과 같은 어두운 시기를 가리켜서 외양간이다 말씀하고 있어요. 이 외양간은 뭐냐 할 때, 이 외양간은 사망의 그늘진 땅, 즉 흑암에 거하는 백성들이 그 죄악의 지배 아래서 감옥 생활을 하는 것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 어두움의 영역을 가리켜서 외양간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저는 다음 주 있을 성탄절을 앞두고 이 흑암에 비추는 이 빛에 대해서 예전에 원로 목사님께서 주셨던 말씀을 정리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예수님은 캄캄한 밤중에 떠오르는 의로운 해였습니다. 오늘 본문 말라기서에 있죠. 이 말라기서는요, 3차에 걸친 그 바벨론 포로 귀환이 지난 다음에 이제 성전 재건도 끝나고 성곽 수축이 이루어진 후에 주신 말씀이에요. 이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하긴 했지만 여전히 이 바사의 압제 속에서 힘들고 어려운 삶이 이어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영광스러운 메시아 왕국이 바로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많은 백성들이 형식주의적인 생활로 부도덕한 죄악 속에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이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도저히 모르겠다라고 의심을 품었어요. 말라기 1장 2절 말씀 보시면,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그랬죠. 그래서 지도자들로부터 시작해서 백성들에 이르기까지 그 신앙을 지키지 않고 죄악 속에서 계속 살아가게 된 거예요. 온전한 제사, 거룩한 산 제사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마음과 정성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사를 바칠 때도 더러운 떡으로, 그리고 병들고 눈이 먼 흠이 많은 그런 제물을 가져다가 하나님께 바쳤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사 드리는 일, 오늘날로 말하면 예배 드리는 일 자체도 아우 귀찮다, 번거로운 일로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말라기 1장 10절 말씀에 너희가 내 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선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차라리 예배를 안 드렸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 잘못된 결혼 생활로 인해서 이방인과 통혼하기 시작했죠. 계속 통혼하고 또 그를 학대하고 내어버리고 싫어서 이혼시키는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헌물과 십일조를 온전히 말씀대로 드리지 않았다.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는 죄를 범했다라고 말라기 3장 8절에 분명히 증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백성들은 이렇게 말했어요. 여기 3장 14절에서 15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다. 그 명령을 지키며 슬퍼하는 것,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인 유익이 있느냐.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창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그랬죠. 완전히 신앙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떠나가지고 어둠에 거하는 죄악의 종이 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그런 캄캄한 밤과 같은 죄악의 그 어두운 시기를 가리켜서 외양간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것이죠. 신앙을 잊어버리고 이기적이고 부정부패, 성적인 타락이 난무하는 그런 말 그대로 더러운 냄새가 나는 똥내가 가득한 그런 외양간과 같았다라는 말씀이에요. 저도 일본에서 태어났잖아요. 그래서 일본에서 살았을 때 저는 시골에 살았어요. 그래서 홋카이도 잘 아시잖아요. 북해도. 눈이 내리면요, 온 지면에 덮어가지고 마치 천국같이 막 하얗게 빛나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또 여름에는 많은 식물들이 갖가지 나무를 꽃을 피워가지고 아름답게 또 장식을 해요. 집에서 차를 타고 나가잖아요. 그러면 15분 정도 지나면 이제 호수가 나오는데 그 호수가 세계에서 두 번째로 투명하다고 하는 그런 호수예요. 그러니 얼마나 공기가 맑고 좋은 동네겠어요. 그렇죠? 온천도 유명하고요. 호숫가에서 눈 내리는 그 날에 호숫가에 백조들이 있는데 그 백조와 함께 온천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얼마나 좋겠어요.
정말 한번 가보세요. 네. 근데 저도 그런 동네에 정말 살았는데 별로 좋아하지 않았던 그게 있어요. 그게 왜 뭐가 안 좋았냐면요, 그 동네가 싫은 이유가 바로 똥 냄새예요. 예배 때 이렇게 똥 말씀을 좀 드려서 죄송하지만, 이 홋카이도는 일본 전국의 5, 60%에 달하는 그 우유를 생산하고 유통하는 그런 원산지예요. 그러니 많은 소들이 있잖아요. 그 소의 냄새가 정말 쉽게 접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친구 중에 동네에 가니까 농장이 있어요. 농장 친구네 가서 일도 도와준 적이 있는데 그 소들이 얼마나 냄새가 나겠습니까? 뭐 깨끗하지도 않잖아요. 아무리 씻고 막 바닥을 쓸고 정리를 해도요, 시도 때도 없이 쏟아내니까 얼마나 치우기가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고약한 냄새가 없어지지 않아요. 쓸어도 쓸어도 반복이에요. 그런 걸 생각하면서 저는 이 말라기에서 말씀하는 이 외양간이라는 표현이 정말 딱 맞구나, 이런 생각을 들었어요. 치워도 치워도 계속 냄새, 그 더러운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 모습이구나. 하나님 보시기에 더럽고 지독하고 얼마나 고약하면 외양간이라는 말씀까지 하셨겠냐 이거죠. 바로 이 외양간이 바로 이 사망의 그늘진 땅, 흑암에 행하는 백성들의 그 죄악의 현주소를 말한다라는 것이죠. 현주소. 이사야 9장 2절에도 말씀하죠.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하던 자에게 빛이 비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말라기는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떠나서 말씀을 지키지 않고 죄악 속에 살았지만 이제라도 이런 외양간에서 벗어나야 된다. 이 어두운 흑암을 뛰쳐나와서 하나님께 돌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선포한 거예요. 이스라엘에게 돌아오시면, 우리가 돌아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에게 돌아오신다. 이것을 선포했죠. 외양간에서 소들이 막 뛰쳐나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너희들도 이제 다시 한번 뛰쳐나갈 때, 소망의 그 의로운 해를 향해서 나아갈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돌아오신다. 이것을 증거했어요. 안타까운 것은 그 당시 이 말라기만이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홀로 깨어서 소망 가운데 나라를 위해서 붙들고 기도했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백성들에게 정신 차리라고 예언을 했잖아요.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의 정하신 날이 이르면 악인은 그 뿌리까지 불에 살라지게 되고 의인에게는 반드시 의로운 해가 떠오르게 된다라는 소망의 말씀을 선포했어요.
여기서 의로운 해가 누굽니까? 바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가리키죠. 예수님은 캄캄한 밤 가운데 떠오르는 해였어요. 누가복음 1장 78절에서 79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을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그랬죠. 우리를 인도하신다. 돋는 해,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우리를 평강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 그랬어요. 또 요한복음 8장 12절에는 제가 안 넣었네요. 요한복음 8장 12절에 예수께서 또 일러 가라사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라고 증거하고 있죠. 예수님은 참 빛으로서 이 땅에 오셨대요. 그래서 시편 84편 11절에도 하나님은 해요 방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생명의 빛으로 찾아오셨다는 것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우리에게 주신 햇빛이에요. 이제 다음 주에 맞이할 성탄, 이 성탄은 이 빛을 영접하고 기념하고 또 예배드리고 경배하는 날이잖아요. 세상에서는 그저 즐거움의 날, 기쁨의 날이에요. 그냥 가족 식사하고 즐겁게 지내는 날. 예수님의 그 그림조차도 요즘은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런 날이지만 우리 각자가 이 의로운 해가 되시는 예수님을 영접하는 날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영접하지 않으면 이 죄악의 밤은 절대로 사라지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먼저는 우리도 내 안에 있는 그 더럽고 추한 죄악의 밤을 정결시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영접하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외양간에서 나오는 송아지처럼 어두운 밤을 뚫고 빛 가운데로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의로운 해는 회복의 광선을 바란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 2절이죠. 의로운 해는 회복의 광선을 바란다. 자, 어떤 광선이냐? 첫 번째는 질병을 치료하시는 광선입니다. 이 햇빛은 세균을 살균하잖아요. 그래서 빨래도 밖에다 널습니다. 또 샘물에게는 생명을 줘요. 그런 것처럼 의로운 해가 비추는 이 광선은 우리의 질병을 치료하고 생명을 살리는 역사를 한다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광선은 무엇인가 할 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말씀하죠. 그리고 하나님의 은총, 구원의 은혜를 의미하는 거예요. 구원의 은혜.
요한복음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랬잖아요. 말씀이 찾아오셨어요. 저희들에게 큰 빛으로서 우리에게 오셨죠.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생명의 빛으로 우리에게 비춰져서 모든 육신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합니다. 그래서 시편 107편 20절에 저가 그 말씀을 보내어서 저희를 고치사 위경에서 건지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수많은 병자를 고쳐주셨잖아요. 그들에게 생명을 주셨어요. 그런데 어떻게 주셨느냐? 질병을 그냥 고쳐주실 수도 있지만 항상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먼저 하시고 주신 말씀을 믿을 때 회복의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항상 말씀으로 고쳐주셨어요. 우리가 믿지 못해서 그런 거지 주신 말씀 믿을 때 반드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죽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말씀 한마디로 살아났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도 말씀을 믿고 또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붙잡는 성도가 되어서 우리 속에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 문제들, 질병들, 그 질병이 다 하나님의 그 권선으로 인하여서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죄를 사하는 관선을 바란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인간은 모두 죄인이잖아요. 그래서 죽음이라는 질병을 가지고 있어요. 로마서 6장 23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다 그랬죠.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자로서 영원히 살도록 창조되었어요. 그러나 아담 한 사람의 죄가 저주를 가져와서 죽음에 이르는 존재로 우리 모든 인간이 그렇게 되었죠. 그런 타락한 인간이 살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 빛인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성경은 선포하고 있어요. 말씀이 있을 때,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살 수 있게 된다. 자, 그래서 요한복음 5장 25절 말씀 보시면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그랬죠. 살아나리라. 음성을 들으면 살아나리라. 마가복음 2장 10절 말씀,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그렇죠? 말씀으로 죄를 사하시는 권세가 있다 그랬어요. 우리에게 이러한 빛이 찾아오셨다는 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러면 이 말씀의 빛, 이 하나님의 말씀의 빛은 과연 어떤 빛입니까? 첫째로 무에서 유로 바꾸는 창조의 말씀입니다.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창조의 말씀이에요. 두 번째는 만물을 붙드시는 능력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장 3절 말씀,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위엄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렇죠? 만물을 붙드시고 죄를 정결케 하시는 능력의 말씀이다 그랬습니다. 세 번째로는 옛 하늘과 옛 땅을 불사르는 심판의 말씀이다. 베드로후서 3장 7절에 말씀하죠. 네 번째는 위경에서 건져주시는 치료의 말씀이래요. 아까 시편 107편 20절에 저희를 고치사 위경에서 건지신다. 말씀으로. 다섯 번째는 죽은 자를 살리시고 사망을 호령하시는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11장 43절에서 44절에 있죠. 나사로는 이미 죽어서 냄새가 나는 시체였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처럼 이 하나님의 말씀의 빛은 치료하고 회복시키고 또 새롭게 창조하시는 능력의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지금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이 말씀의 빛을 받아서 그 말씀과 함께 동행함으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회복의 역사와 생명이 역동하는 그러한 축복들을 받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예수님의 탄생이 외양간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아까 외양간은 사망의 그늘진 땅, 흑암에 행하는 백성들, 그 상태를 가리킨다 그랬죠. 말라기 시대뿐만 아니라 지금 이 시대도 이러한 온갖 죄악으로 인해서 악취가 가득한 외양간과 같은 그런 곳에 저희들도 살고 있어요. 특히 지금은 그 당시와 비교했을 때 더 더럽고 타락한 어둠의 시기를 지내고 있죠. 말라기 시대 이후에 지금까지 정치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다 썩어서 부패한 그런 시기가 계속되었어요. 그런 죄악된 어두운 밤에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디에 태어나셨습니까? 베들레헴이지만 말구유에 태어나셨다 그랬잖아요. 말구유. 왜 말구유에 태어나셨을까요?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기 위함이죠.
하나님께서 구약에 예언하신 대로 이렇게 예수님께서 오셔서 흑암에 행하던 백성들에게 의로운 해가 되셨어요. 자유와 해방의 빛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외양간에 태어나신 거예요. 말라기서에 예언하신 대로 의로운 해로서 외양간에 태어나셨다. 말라기 2장 7, 죄송합니다. 누가복음 2장 7절에 맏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구유, 외양간이죠. 이는 사간에 있을 곳이 없음이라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죄악된 세상인 이 외양간에 오신 거예요. 외양간에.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기 영광이라는 단어가 바로 광채, 큰 빛이라는 뜻입니다. 큰 빛. 큰 빛으로 이 땅에 오셨다 그랬죠. 그게 바로 예수님이에요. 특히 오늘 본문인 말라기서를 보시면 하나님께서 정하신 날에 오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말라기 4장 3절 말씀 보시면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나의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여기 정한 날에 그랬잖아요. 정하신 날. 이 성탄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만세전부터 택하여 정하신 그 계획 속에서 이루어진 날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인류 구원을 작정하신 하나님의 구속 계획은 한치도 오차 없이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대로 진행되고 있다는 거예요. 예정하신 대로 오셨고, 예정하신 대로 사셨고, 예정하신 대로 가셨어요. 그리고 다시 말씀하신 그 예정대로 다시 재림하신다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죠. 어디에? 외양간에. 이 죄악된 세상에 다시 오신다. 이렇게 모든 구속사는 하나님의 정확한 시간표대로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 영광의 빛을 내 안에 제대로 영접하는 성도가 되어야 돼요. 이 의로운 해가 되시는 주님의 성탄을 맞이하기 위해서 우리 각자가 주님을 맞이할 방을 준비해야 되잖아요. 분명히 구약에 예언하신 대로 초림 당시에 다 예수님께서 직접 그 의로운 해로서 오셨는데 백성들이 영접했습니까? 안 했어요. 빈 방이 없고 외양간밖에 없었던 거예요. 요한복음 1장 11절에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그렇죠?
자기 땅에 왔는데 영접해 주는 데가 없어요. 어두운 외양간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모든 더럽고 추한 그런 어둠의 외양간을 깨끗이 다 쓸어버리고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방을 준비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말라기는 그런 어두운 세상 밤 가운데 분명히 같이 살았지만 그 의로운 해를 모실 준비를 했다는 거예요. 세상에 동조되지 않고 빛을 맞이할 준비를 했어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 각자가 또 가정마다 여전히 외양간과 같은 어두운 그런 문제들, 어려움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두운 자리마다 예수님의 그 의로운 해가 반드시 비춰져야 돼요. 그리고 그 해가 비춰지기만 하면 모든 어둠이 사라지고 죄와 여러 가지 문제로부터 해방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각자의 그 어두운 곳에 말씀을 비추셔야 돼요. 말씀을. 우리가 빛에 가까이 나가기만 하면요, 어둠이 사라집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면 사라져요. 그러니까 빛을 향해 보세요. 빛을. 그림자가 보이지 않습니다. 빛을 향하면 그림자가 없어요. 빛에 여기서 빛이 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제가 그 빛을 향하면은 그림자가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조용. 네. 안 보이죠. 빛을 향하면 안 보여요. 그렇죠? 가까이 나가면 나갈수록 그림자는 점점 점점 사라지고 빛만 충만하게 돼요. 그러나 하나님을 향하지 않고 빛을 향하지 않고 세상을 향하면 어떻게 됩니까? 내 그림자가 보이게 돼요. 점점 점점 나아가면 나아갈수록 점점 어두워지고 또 죄악 그 어둠이 충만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빛을 향해서 전진하는 그런 발걸음을 멈춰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빛을 영접하고 해방의 축복을 분명히 받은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제 날마다 그 빛 가운데 걸어가는 성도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매년 성탄절을 맞이해요. 그러나 또다시 외양간 속으로 들어가고 또 매년 맞이하면 또 예수 믿었다가 또 오셨다가 다시 가시고 이러잖아요, 저희들은. 그러니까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다시는 외양간 속에 들어가지 말고 항상 빛 가운데 걸어가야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4절에서 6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4절 6절 시작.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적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두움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근신할지라. 아멘. 예수님 믿고 영접했으면 우리가 어둠 속에 속하지 않는 빛의 자녀라고 인정해 주셨어요. 그러면 우리는 그 말씀대로 깨어서 근신하고 항상 빛 가운데 걸어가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5장 8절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아멘. 이전에는 어둠이었고 외양간이었지만 이제는 아니다. 이제는 빛의 자녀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다시 밤에 속하지 말고 빛의 자녀처럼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라옵기는 오늘 주신 말씀 잘 기억하면서 우리가 빛에 속한 사람으로서 다시는 외양간으로 다시 돌아가지 않고 말씀의 빛을 충만히 받는 성도가 되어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빛의 자녀처럼 날마다 빛 가운데 걸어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늦은 시간이지만 믿음으로 성전에 달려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시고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의 모든 어둠을 밝혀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저희들 이전에는 어둠에 행하여 외양간에 갇혀 있었을지라도 이제는 우리에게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밝은 빛으로 충만히 채워주시고 모든 어둠을 물리쳐 주셔서 날마다 승리하는 복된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저희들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뉘우쳐서 다시는 외양간에 돌아가지 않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의 삶이 참 빛이 되시는 예수님을 마음 중심에 모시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빛의 아들이요 또 낮의 아들이라 불러주셨습니다. 저희들 빛의 자녀들처럼 날마다 거룩한 행실을 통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개인과 가정 또 직장, 사업 아버지께서 지켜보호하여 주시고 여전히 남아있는 외양간과 같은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 또 불안한 일들 친히 말씀의 빛으로 해결하여 주셔서 말씀을 붙잡고 믿는 대로 되리라 하는 그 확신 속에서 살아갈 때 반드시 모든 것이 형통으로 이루어지는 승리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아버지께서 주신 귀한 은혜와 축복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미리 준비한 헌물을 바칩니다. 아버지 하나님, 바치는 손손길을 기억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또한 이 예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오직 아버지의 영광만이 밝게 드러나는 아름다운 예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